사십오 대 오십오로 적절하게 잘 갈렸습니다. 너구리 나의 마이님과 아이언도 사라미아님의 어, 격돌입니다. 트린다며 진입하고 있고요. 어? 대본이나 씁시다. 음.
일단 터져. 질문은 다음에.
일단 일단 터져. 질문은 다음에.
이제 터진다.
이제 터진다. 일단, 터져.
일단 터져.
질문은 다음에.
이제.
근데 그래도 좀 신기하지 않아? 목소리로 알아봤다는 게?
아 그치. 아 근데 원래 저런 어, 저런 목소리는 사실 유튜브 안에서도 되게 독특하긴 하지. 저렇게 동굴 목소리는 잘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좀 신기했어.
음.
그래서 본인 알아봤다고 타코야키 박스에 맘바 써줬대.
<laughs> 아 진짜?
어.
아니 사인도 아니고.
나는 태어나서 한 번도 주인공이 되어본 적이 지제이케이티엑스. 내가 백도로 넥서스를 민다면
형, 까놨어.
오타 그만 좀 내라.
우린 달려간다. 우리 아 씨발 이게 왜 그래? 왜? 아 씨발 아, 아, 아 씨발 왜 그래? <laughs>
꺼져 씨발년아.
우린 승리한다. 아 씨발 어 마이가 대기하고 있잖아. 아니 여기 마이가 있잖아. 아니 여기 마이가 있잖아. 아니 여기 마이가 있잖아. 아 씨발 여기 마이가 있잖아. 아니 여기 마이가 있잖아. 아니 여기 있어서는 안 되는 마이가 있잖아. 아 씨발 이게 뭐야? 이거 마이가 있잖아. 아 씨발 아 씨발 누누도 있잖아. 아 씨발 둘이 같이 기절시켜. 너는 꺼져 이 씨발. 안돼.
예뻐요? 나 머리 안 감았는데 오늘.
머리 안 감아도 아름다워.
머리 안
싫어 진짜.
형이 지정해줘 뭐 사올지.
참이슬 저거 클래식.
맛없어.
그럼 참이슬 후레쉬.
그것도 맛없어.
나가 죽어.
응.
그게 제일 달달. 아야야야 돌아와! 당아 돌아와 미안해! 당아 나 나 박나나랑 둘이 있으면 어색해. 야 당아 미안해. 나 박나나랑 둘이 있으면 어색해. 나 박나나랑 둘이 있으면 어색해. 빨리 돌아와. 만당! 만당! 아 빨리 제발 부탁이야. 씨발. 내가 내가 나 나가야 돼. 나 나가야 돼. 나 나 나 진짜 저. 만당! 만당!
병병병!
뭐야 이것도 이것도 뭐야?
야!
발제!
내가 기억해야만 하는 거.
아니 밖에서도 소리가 다 뚫고 나와.
기억났어. 너의 이름은 박병.
이러고 나가는 거 봐.
어!